이, 안녕하신가, 지오. 네, 안녕하신가, 지오메트리 중수입니다. 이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,
마인크래프트인데요.
음, 제가 저번에 해봤습니다. 아죠.
맞아요?
뭐야, 이건. 저기 꼬리칸 똥을 싼 거지. 꼬리칸 한기가 안 좋. <laughs> 알겠어. <laughs> 그리고 냄새가 안 좋고 꼬리칸 냄새를 맡아야지 여기.
야,
왜? 알겠어. 그러면 멀리 설치할게. 됐지?
설치하지 마, 그거.
어, 여기 설치돼 있는데 내가 네가 설치한 거다. 왜? 뭐? 알았어. 내가 지워줄게. 나 안 했어. <laughs> 나 안 했다. 진짜. 너 나, 나 믿으면 진짜 터트려버리려고 해, 진짜. 와, 저기 비, 비었네, 여기. 다. 나도 저렇게 할 걸 이랬어. 얘들아. 들어가자. 아! 그리드를, 그리드를. 빡빡. 에, 뭐야? 햇불. 햇불.
아, 오빠. 근데 이티엔디 여기 있어서 내가 못 만들어.
응.
같이 붙어서.
그래?
응.
그러면 네가 좁게 해. 나도 좁게 했어. 아, 왜?
아니, 똑게 안 하고 싶은데.
그래? 그러면
아!
알겠어! 지워! 그러면. 지워, 씹고.
알겠어.
아, 진짜 바보 멍청이네, 진짜. 어디죠, 그리고. 가면서 안 보여. 저기서. 뭐야. 어딨어. 자. 됐다. 네, 하고, 이제 뚜껑을 닫으면 됐다. 이제 몸속은 이제 가득 찼다.
오빠 나 마, 오빠 나 마무리할게 이제.
응, 실패. 아니. 너무 뚱땡이 같은데. 나? 이거 말고. 오, 뭐야? 쟤 뭐야? 이게 얼굴이야? 아, 그럼 이게 얼굴이면 얼굴을 만들어야지.
잠깐만, 이거 지워.
이게 얼굴이면 이걸 얼굴로 만들어야지. 내가 귀엽게 만들어줄게. 귀엽게. 귀엽게 만들어줄게. 알겠어? 알겠어? 네. 이, 여기가, 여기 앞에가 얼굴이면 내가 귀엽게 만들어줄게. 알겠어?
응.
<laughs>
야, 이렇게 하지 마, 이거.
원래 담배는 쪼쪼기로 물고 있어서.
야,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거, 이거. 안 돼! 내 건단. <laughs>
이거 그렇게 하자.
알았어. 내가, 내가 소중한 건단이라고.
음,
오빠 웃고 있어야지.
어? 뭐라고?
웃고 있어야 더 귀엽지.
귀여운 아니라 그냥 징그러울 것 같은데.
아이고.
아, 음, 아 이거 제, 제, 음. 아, 너무 징그러워.
왜?
아니, 입이 너무, 왜냐면 여기 핑크색이니까 이래야지. 봐봐. 여기가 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잠깐만. 어떻게 하, 어휴, 핑크색 부셔버렸네. <laughs>
괜찮아, 내가 만들 거야.
알겠어.
네, 내가 만들 거야.
아니, 귀엽잖아. 귀엽잖아. 완전 귀여워. 귀엽잖아. 너무 귀여워. 이래야 귀여운 거지. 응? 아까는 <laughs> 징그럽잖아. 이건 귀여운 거지. 그럼 이렇게 할까?
아,
<laughs> 알았어,
내 집은 내가 만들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아야. 나 유튜버는 울면 안 돼. 알겠어? 그리고 심장이, 심장이, 나 심장이 있어야지. 심장, 알겠어? 너 노란색 좋아하지?
응.
잠깐만. 아, 내가 뭐 여기 안에 있는 거 만들어줄게. <laughs> 남느라. 그리고 여기 심장. 폐는 조금 해지. 그러면 여기가 그, 어, 폐, 폐.
야, 내가 만들 거야.
어, 여기 폐야, 폐.
내가 만들 건데, 내 집은.
그래, 심장.
자, 그리고 주황색. 자, 주황색을 자, 이렇게 하고 신장했으니까 이제 다리 뼈를 만들어야지, 뼈.
야, 내가 내 거야, 내 집은.
왜 안 보이잖아. 여기 뚜껑 닫으면 저기. 응? 여러분들 내 말 맞죠? 네. 자, 여기서 자, 이제 자, 뼈 완성, 뼈 완성했다. 튼튼한 뼈임. 대박. 완전 튼튼한 뼈임. 대박. 한번아, 몸속 확인해 볼래?
아니야, 나 여긴 안 될 거야.
내가 몸속 확인해 보면 알아. 뱃속을 확인해 보자, 뱃속. 그럼 먼저 뱃속을 뜯어봐야 되겠지?
야.
야라 하지마, 오빠 불려. 응, 자꾸 오빠라 해야 된대, 야라 보더라. 응? 자, 그래서 몸속을 확인해 볼 겁니다.
오빠, 내 무게 컸어, 몰라.
응, 응, 응. 몸속을 확인해 볼 겁니다. 몸속을. 그래서 몸속을 뜯어서 어디로 들어가는 건지. 아, 여기 뼈가 있어서 막혔네. 그 밑에를 뜯어서 다시 여기를 막아서 들어가는 거지. 어, 여기가 배, 뱃속이구만. 아, 나도 뼈 만들걸. 뼈. 나도 뼈 만들자. 나 괜히 힘들게 만든 건데.
내 뼈는 튼튼하게. 왜냐면 담비리 뼈는 자꾸 어, 김치를 안 먹고. 잠깐만, 너는 김치를 먹어, 김치.
어. 밥에 넣어서 먹지.
밥에.
집에서는 안 그렇고.
그래?
유치원에서만 그래.
그래? 그럼 내가 여기 뱃속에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줘, 여기 뼈, 뼈를.
그리고 유치원에서 우유, 우유도 먹어.
우유? 그러면 더 튼튼하겠네. 됐다. 자, 튼, 자, 뼈. 잠깐만, 이거 뼈 만들었어, 여기 뼈.
왜?
음, 잠깐만. 누구 몸속부터 확인해볼래?
응, 오빠?
내 몸속? 그래, 깜깜했을 수 있어. 공, 공포 주의해.
어.
여기 안 막혔네. 잠깐만, 내가 뚫는 데 와. 내가 뚫은 데.
응?
여기.
와, 오빠 무서워.
잠깐.
너무 좁아!
내, 내 몸속 너무 좁아?
오빠 집에서는 없지 않아.
그래.
어, 이거 신장인가요? 이거 핑크색?
폐요, 폐.
네? 어, 뭐, 어, 더 깜깜해.
그래. <laughs> 어, 이게 폐고, 저기, 이게, 여기 심장은 어딨냐면, 여기, 이거 빨간색, 이게 심장이에요.
아, 그래요? 이거 뼈인가요?
음, 음, 음. 네, 뼈예요, 뼈. 위에도 만들고 했어.
아, 그래요?
음.
그냥 저 몸속 확인하고 있어.
근데 제가 이거 다 만들고요.
네.
네. 자, 몸속 확인해 해볼게요. 자, 몸속 확인해보자.
이건 안 돼.
이야, 여기가 막혀있네. 여기를 뜯어서,
여기는, 자, 여기.
음, 여기, 음, 음. 이게 그 심장. 이게 심장, 위에 있는 게 심장. 이거, 이건 폐.
맞아, 여기.
이건 폐. 두 개 폐.
네, 이건 뼈예요.
음, 음. 어, 이건 튼튼한 뼈. 어우, 이거.
아야야야야야야. 야, 오빠.
음, 음.
빨리 나와.
그래서 나 잠깐만 갇혔어. 잠깐만 몸속을 더 확인해봐야지. 다리뼈가 있네. 완전 튼튼하네, 완전. 더 만들어야지.
다리뼈가 있다. 아, 오빠, 나 머리 만들고 있어.
그럼 발뼈도 만들어야지, 발뼈. 어머, 그쵸. 크리퍼가 있네. 다리뼈도 만들어야지, 다리뼈. 맞지 않습니까?
네.
다리, 다리뼈도 그리고, 그리고 그것도 만드는 거지. 여스.
내 머리카락 다 길게 만들어야겠다.
음.
오, creeper. 어. Creeper 어디 갔어? 됐어. 자, 심장을 넣자, 심장. 자, 여기 심체를 넣, 넣자. 코. 다시. 자, 심체. 자, 여기서, 자, 버려. 콘크리트 가루가 주웠으니까 다시 버려. 그렇지. 너무 똑똑해.
오빠, 나 마이 다 만들어가.
심체를. 그래.
응.
담배라, 너 몬스터 다시 확인해 볼래?
어, 나 이제 마이크 마무리할게.
잠깐, 잠깐. 잠깐만. 튼튼한 뼈 부시고 다시 만들어봐. <laughs>
<laughs>
음, 아니야. 자, 여기서. 자, 들어와 볼래?
야, 내는 안 만들어, 내.
아, 뇌 만들어야지, 뇌. 맞아. 뇌를 만들어야 돼, 뇌. 자, 뇌는 뭐냐면, 자, 뇌는 위에가 있어, 위에.
네. 나 여기 깜깜하니까 해볼 설치해.
그러니까, 음, 음, 음. 자, 여기서, 자, 눈이 안 보여야 되니까 이 정도 해야지. <laughs> 잠깐. 야, 너무 깜깜한 거 아니야?
아, 배터리가 없다.
그래, 그건 충전시켜.
근데 시키고 해도.
알겠어. 그러면 나 뇌 만들고 있을게.
오빠, 근데 입 좀 만들어줘.
응. 어, 입 만들라고. 오키, 이런다. 오키, 입 만들어줄게. 내일은 입 보여줄게.
네.
자, 자, 시청자분들 입이 웃기면 웃기다고 댓글로 적어주고, 음, 안 웃기다면, 음, 댓글에 안 웃기다고 적어주세요.
오빠 안 웃기대.
안 웃기다고? 우리가 봐야 알지. <laughs> 담배라, 왜?
오징어 한 개 원하신 거?
아니요.
저는 초쌀 거예요.
근데 저는 불사조.
그냥 죽일 거예요.
<laughs> 그래서 전 불사조 좋아해요.
펑!
난 안 죽는다. 왜냐, 불사조이니까. <laughs>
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재, 재미있게 플레이했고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여러분들도 재밌게 플레이하셨다면 좋았을 것 같네요. 재밌었어요. 그러면 안녕.
무궁화 꽃이